출애굽기 삼십구 장입니다. 일 절로 이십일 절까지 말씀 보겠습니다. 출애굽기 삼십구 장 일 절로 이십일 절입니다. 한 절씩 교독하겠습니다. 그들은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명령하신 대로 청색, 홍색, 청색, 자색, 홍색 실로 성소에서 섬길 때 입을 정결한 옷을 만들고 또 아론을 위해 거룩한 옷을 만들었더라. <clears throat> 금을 얇게 쳐서 오려서 실을 만들어 청색, 자색, 홍색 실과 가는 베실에 섞어 정교하게 짜고 에봇 위에 에봇을 매는 띠를 에봇과 같은 모양으로 금실과 청색, 자색, 홍색 실과 가늘게 꼰 베실에 에봇에 붙여 짰으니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명령하신 대로 하였더라. 에봇 어깨받이에 달아 이스라엘의 아들들을 기념하는 보석을 삼았으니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명령하신 대로 하였더라. 그것의 길이가 한 뼘, 너비가 한 뼘으로 네모가 반듯하고 두 겹이며 둘째 줄은 성지석 남보석 홍마노요, 넷째 줄은 녹보석 호마노 벽옥이라 다 금테에 물렸으니 그들이 또 순금으로 노끈처럼 사슬 따 흉패에 붙이고 <clears throat> 그 다음 두 금사슬을 흉패 끝 두 고리에 꿰매었으며 또 금고리 돌을 만들어 흉패 두 끝에 달았으니 곧 그 에봇을 마주한 안쪽 가장자리에 달았으며 같이 읽습니다. 청색 끈으로 흉패고리와 에봇고리에 꿰어 흉패로 정교하게 짠 에봇띠 위에 붙여서 에봇에서 벗어지지 않게 하였으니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명령하신 대로 하였더라. 아멘. 제사장의 의복입니다. 어, 제사를 진행해야 되잖아요. 일해야 되잖아요. 어, 짐승도 잡고 그리고 번제도 드리고 그런 다음에 또 손을 씻고 성소에 들어가서 어, 향을 피우고 어, 대속죄일에는 이제 지성소에까지 들어가야 돼요. 어, 굉장히 복잡해요. 과정이, 만드는 과정이. 그죠? 어, 그리고 옷 입을 때도요, 이게 쉽지 않아요. 통옷이기 때문에 이렇게 여자들 원피스, 그래도 여자들 원피스는 지퍼라도 달렸지, 통으로 이렇게 집어넣어야 되고, 아, 옷 입기도 힘들고 만들기도 힘들고, 근데 일을 해야 되는데 이렇게 불편한 옷을 입고 어떻게 일을 하죠? 그래도 입어야 돼요. 그리고 중요한 건 뭐냐면 하나님을 섬기는 것을 일로 생각하면 문제가 돼요. 은혜일 뿐 아니라 거룩한 섬김이기 때문에 에, 이것은 복잡하고 불편해도 하나님 뜻대로 해야 되는 거죠. 왜? 우리는 종이니까. 에, 그런 마인드가 있을 때 하나님이 그들을 자녀 삼으시고 자녀의 복을 허락하여 주시는 거죠. 스스로 겸비할 줄 아는 자를 하나님이 기뻐하세요. 겸손한 자를 기뻐하신다는 거죠. 그러니까 어, 아론 곧 제사장이 성막에 들어가고 성소에 들어가고 지성소에 들어가는 것들 모두가 일로 생각하면 안 되고요. 거룩한 행위로 하나님의 뜻을 따르는 순종으로 생각해야 된다라는 것입니다. 여기서 어, 어긋나면요, 어, 일이라고 생각하게 되고요. 일이라고 생각하면 뭐가 되느냐 하면 예, 모든 게 물질적인 가치로 타락하게 돼요. 교회도 하나님 앞에 온전히 예배드리고 하나님의 뜻을 따라 움직이는 공동체가 돼야 돼요. 조금 번거로워 보여요. 이건 효율적이지 않아 보여요. 그래도 해야 된다는 거죠. 그래도 하나님이 기뻐하실 일이라면 해야 되는 거예요. 아유, 그거 하려면 돈이 얼만데. 이런 생각이 우리의 가치를 물질적인 단계로 끌어내리고 있다라는 거죠.
그러니까 영적인 것으로, 하나님을 섬기는 가치로 늘 하나님께 드려지는 예배, 우리의 모든 신앙의 행위들이 하나님 수준에 맞춰져 있게 우리는 힘들고 번거로워도 그것을 지켜내야 할 줄로 믿습니다. 또 잘 읽어보시면 반복되는 패턴이 있어요. 뭐죠? 어, 네, 발견하기는 쉽지 않아요. 네, 어, 보면 어, 삼십구 장 일 절에 어떻게 시작하고 있죠? 그들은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명령하신 대로 이렇게 적혀 있어요. 오 절 보시겠어요? 맨 끝부분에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명령하신 대로. 또 칠 절이요. 네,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명령하신 대로. 어, 이십일 절 네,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명령하신 대로. 또 어디 나올까요? 이십구 절에도 나와요. 우리가 읽지는 않았습니다만은 이십구 절에도 나오고 삼십일 절에도 나오고 몇 번 나왔게요? 일곱 번 나오네요. 일곱이 상징하는 게 뭐라고요? 완전수예요. 여호와께서 명령한 대로 하신 대로 지켜 행했는데 어떻게? 완전하게. 그럴 때 하나님의 일이 되는 거고요. 그러면 우리는 이스라엘이 되는 거예요. 이스라엘이 뭐라고요? 하나님이 다스리신다. 하나님과 겨루어 이겼다. 예, 하나님 거다. 이런 뜻입니다. 저와 여러분들이 온전히 하나님의 뜻대로 살아갈 수 있는 선한 성도가 되기를 축원합니다. 완전한 순종과 제사장의 거룩함 사이에는 밀접한 관계가 있다는 거예요. 여호와께서 명령하신 대로 명령하신 대로 일곱 번이나 그대로 제사장이 입을 옷을 제작하는 거예요. 번거로워요. 게다가 중간에 보시면 금을 쳐서 늘려가지고 그걸 실처럼 얇게 자른대요. 아니 그때 뭐 레이저 커팅기가 있었나요? 없었어요. 이걸 어떻게, 아 이제 사십 대 후반부터 어 이게 노안이 오잖아요. 노안 온 사람 이거 하지도 못해. 정교하게 잘라야 되고, 자칫하다가 뚝 끊어지면 어떻게 해요? 이게 애매해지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게 쉬운 일이 아니에요. 너무 번거로워요. 야, 이걸 내가 하고 앉아 있어야 되나? 이런 생각이 들까요? 안 들까요? 들면 문제라는 거예요. 안 들어야 되는 거예요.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일이고 하나님이 우리 살려주셨는데 이거 하라 하셨으니 정성을 다해 하자. 하다가 끊기면 뭐예요? 아, 내 믿음이 부족했구나. 다시 해야겠다 그러고 또 쳐가지고 만들고. 이런 믿음의 이 자세가 과연 오늘 우리에게 있는지를 되물어볼 필요가 있겠습니다. 온전한 은혜 가운데 순종하고 그 거룩함을 지킬 수 있는 믿음의 사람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이 절로 칠 절 보면 대제사장이 이스라엘의 열두 아들 이름이 새겨진 보석으로 장식된 에봇을 입고 지성소에 들어가는 것은 모든 이스라엘을 다 책임지고 들어간다는 의미가 담겨져 있어요. 대속죄일에 어, 대제사장만 들어가게 허락한 것은 아무도 못 들어와 이 개념이 아니라 제사장이 대신하여 그들의 모든 것들을 가지고 하나님 존전에 나간다는 의미인 거죠. 근데 이제 그게 휘장이 갈라지면서 모든 백성이 나올 수 있도록 어, 은혜가 임하게 된 거죠. 그러니까는 과거 구약에서도요, 일반 백성이 하나님 앞에 못 나갔다라는 식으로만 말하면 안 돼요. 대제사장을 통하여 나아가던 것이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로 인하여 모든 이들에게 열려졌다. 이렇게 표현해야 되는 거죠. 예. 대제사장이 이스라엘의 대표였듯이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의 대제사장이요 대표가 되어 주십니다. 어, 예수 그리스도께서 하나님 앞에서 보이신 순종의 본을 따라서 세상과 죄인들 앞에서 제사장의 사명을 다할 수 있는 어, 왕 같은 제사장, 우리 모두가 되어야 할 줄로 믿습니다. 어, 세 가지입니다. 네. 불편한 옷, 입기도 불편하고 만들기도 불편하고 번거롭고 힘들고 무겁고, 그러나 어, 일하는 게 아니라 은혜로 섬기는 것이기 때문에 하나님의 뜻을 따라 어, 불편하더라도 감당해야 된다.
편의를 위해서 우리가 예수를 믿고 하나님을 섬기는 게 아니다, 잊지 마시길 바라고, 하나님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신 그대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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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완전하게 하나님의 뜻을 따라서 만들었다. 쉽지 않은 일이에요. 그러나 하나님의 뜻을 따를 때 우리는 그의 백성이 되고 그는 우리의 하나님이 되셔서 은혜와 복을, 보호와 또 인도하심을 끊임없이 우리에게 허락해 주실 줄 믿습니다. 아, 이, 에, 과거에는 제사장이 모든 백성을 대신하여 하나님 앞에 나아갔던 것처럼 우리를 대신해서 예수 그리스도께서 죽으심으로 우리가 하나님께 나아갈 은혜를 얻었습니다. 이제 왕 같은 제사장이 된 우리는 믿지 않는 백성들이 하나님 앞으로 나아갈 수 있도록 하는 제사장의 사명을 감당해야 할 것입니다. 쉬운 말로 전도해야 됩니다. 때를 얻든지 못 얻든지. 그러니까 끊임없이 전도해야 돼요. 코로나 끝나면 전도해야지, 그런 거 없어요. 코로나 때도 전도해야 돼요. 그래서 하나님의 구원의 역사와 은혜와 생명의 일들이 끊임없이 우리를 통해 이어질 수 있도록 기도하고 그 일을 감당하는 저와 여러분들의 삶이 되기를 축원합니다. 하나님의 일이 절대 물질적인 것으로 퇴락되지 않도록 우리가 지켜내야 됩니다. 우리 스스로가 모든 하나님의 일들은 가치 있게 높여드릴 수 있는 그런 믿음으로 사시길 바래요. 아유, 권사님, 에이, 권사는 뭐 다 몇 년 지나니까 다 주더만 뭐. 그러지 말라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나를 충성되이 여겨 자격 없지만 허락해 주셨으니 더 많이 기도해야지, 더 많이 섬겨야지, 그리고 성도들 권면해야지. 이런 사명을 자꾸 깨닫고 깨우치고 내게 주신 모든 것들을 이렇게 귀하게 귀하게 여기는 그런 진정한 하나님의 사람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거룩하고 자비로우신 아버지 하나님, 하나님의 것을 땅의 것으로 퇴락시키거나 전락시키지 말게 하시고, 또 무엇보다도 불편하고 번거롭더라도 하나님을 섬김에는 철저히 하나님의 뜻을 따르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가 일하는 자가 아니라 하나님의 구원하심에 반응하고 그것이 은혜에 겨워 헌신하고 섬기는 자임을 잊지 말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께서 명령하신 대로 명령하신 대로 그렇게 지켜 행할 수 있는 완전한 순종의 일들이 우리 교회 안에 있게 하여 주옵소서. 대제사장이 모든 백성들을 대신하여 하나님 앞으로 나아가 화목하게 하고 은혜를 얻게 하였던 것처럼 예수께서 우리 모두에게 하나님께 나아갈 수 있는 길을 열어주셨사오니 이제 그 사명을 이어받은 우리 대제사장들은 믿지 않는 백성들 하나님 앞으로 인도하는 전도자의 사명을 다하게 하여 주옵소서. 그래서 우리의 삶이 참 성도의 삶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